기둥줄 1.8m, 2m 바늘, 꼴뚜기 바늘, 아가미 채비대, 기본 tinsel 바늘, 요거는 내일 제일 잘 물 것 같은 바늘, 집어등, 줄잡이. 외줄 준비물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집어등, 기둥줄, 이 기둥줄에다가 달아줄 바늘, 이렇게만 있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쿨러는 보통은 50에서 80리터까지, 뭐 100리터까지도 쓰시는데 저는 항상 적당량 50리터, 50리터만 채우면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개봉 박두. 요거는 올 시즌 첫 개시하는 외줄 낚싯대입니다, 여러분. 5m 20짜리 하나랑 그다음에 중간 자리를 위해서 360 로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복의 로드가 되어라. 끝. 여러분 이제 먼바다로 갑시다. Go go.
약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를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 선실이 잘 갖춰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푹 주무시면서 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대장 쿨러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선사에서 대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대여 로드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외줄 같은 경우에는 대형 전동릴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형 전동릴이 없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대형 전동릴 역시도 대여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제일 힘든 작업이었고. 10단!
외줄은 이제 4, 50회 정도 됐는데 완전 여기 이 외줄 바닥에서는 완전 낭린이 중에 낭린이거든요. 올 때마다 배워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일단은 갈치 외줄의 첫 번째 목표, 저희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오늘 아들내미 딸내미 다 나왔습니다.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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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를 부르셔가지고 아들내미랑 딸내미랑 협업으로 <laughs> 갈치를 잡을 예정이고요. 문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오빠가 적군이라서 오늘 열심히 파이팅 해가지고 싸웠는데 갈치는 아군이에요. <laughs> 저희 엄마가 둘이 열심히 해서 잡아오라고 하네요. 오빠, 내가 꽁치를 부탁하려고 문어를 잡아왔는데 받았어? 못 받았지? 이거 오빠 거야. <laughs> 저희 1번 서시는 분이 단골 손님 분이신데 제가 오늘 탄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마침 잘 됐다 싶어서 문어 열심히 잡았죠. <laughs> 꽁치 미끼 썰어달라고. 예전에 7, 8년 전에 탈 때는 끝까지 외줄을 안 하겠다, 나는 루어인의 자존심을 버리지 않겠다, 이런 모수의 자존심으로 지금으로 말하면 지깅 텐야 텐빈이 같이 허용되는 배를 타서 저는 루어 장르를 즐겼습니다. 특히 메탈 지깅을 많이 즐겼죠. 누리피싱에 계시는 작은 선장님이 외줄 낚시를 굉장히 전문적으로 오래 하셨어요. 그래서 외줄을 한번 해봐라 해봐라 해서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횟수를 늘려간 게 시즌 되면은 외줄 낚시 한번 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일 뿌듯한 게 뭐냐면 이 대장 쿨러를 사이즈 좋은 갈치들로 꽉 채워가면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그걸 주변 지인분들 나눠주시면서 너무 재밌어 하세요. 약간 보람 있는 낚시? <laughs> 지금 미끼로는 이렇게 꽁치포를 쓰고 있잖아요. 이 꽁치포로 갈치를 집어시킨 다음에 어느 정도 갈치가 집어가 됐다 하면 이제 생미끼, 잡은 갈치로 생미끼를 썰어서 갈치 생미끼하고 이제 꽁치포하고 섞어가면서 이제 넣어주면서 갈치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좋아. 그래, 먹어. 고등어. 하하! 이거지. 멀미가 날아가는 마법이지, 완전. 두 마리 문 느낌이었는데? <laughs> 야, 통실통실한 거 봐. 갈치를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왜 이렇게 통실통실해 보이지? <laughs> 재미있다! 봐라, 이렇게 물려있는데. 우후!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오, 일곱 마리. 와, 이게 진짜 물반 갈치반이야. 이거 문지가 한참이야. 넣자마자 다 물었는데 올리지 못했잖아. 여유롭게 해야 돼요, 여러분. 갈치 낚시는 <laughs> 여유롭게. 우리 너무 빠른 게 아니니까. <laughs> 활성도가 미쳤나봐요. 그냥 넣자마자 그냥 온 바늘을 다 무는 것 같은데? 와, 무슨 고등어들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고등어 사이즈 안 좋을 땐 진짜 짜증나거든요? 비싸는 갈치를 잡아야 되는데 고등어가 자꾸 훼방 나오니까. 와, 사이즈도 진짜 너무 좋다. 올 시즌에 이제 먼저 다녀오신 분들이 올해 갈치 사이즈 너무 좋고 갈치가 풍년의 조짐이 보인다고 하시더니 와, 진짜 물반 고기반. 풀치 탈 때도 꽤 많거든요. 먼바다 뭐 외줄 낚시 나와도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진짜 너무 준수해요. 와, 이게 뭐 사이즈도 미쳤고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와, 7마리씩 타는데 뭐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안 가! 나 문어 안 가 이제. <laughs> 근데 진짜 미끼 썰 게 정말 없어요. 거짓말 안 하고 전 풀치 딱 2마리 올라왔어요. 풀치도 약 2.5지. 3지로 껴주는 풀치 정도? 얍실한 3지 있잖아요. 뭔가 그 정도 2마리 잡고 전부 다 딱 3개씩 들어갑니다. 작은 게. 3지, 3.5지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4지 간간히 올라오고. 와, 근데 이게 막 미친 듯이 올라오는데 진짜? 지금 현재 시간이 여러분 9시 40분이고요. 녹여야 될 것 같은데? 네, 살살 도장이 찍히고 있거든요. 얼음을 녹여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딱 3지, 3.5지가 주종입니다. 빙장하래요, 여러분. 예, 얼음 녹입시다. 오, 맛있겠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어우씨, 겁나 무거워. 뭐야, 와. 어머머머머머머머. 이 낚시는 또 이 낚시만의 또 매력이 있습니다. 루어 같은 장르와는 다른 그 매력. 하! 사이즈! 2번, 2번, 봐봐. 자, 일단 빈 바늘이 없어요. 요거 다 빈 바늘. 꽝꽝. 아씨, 세 마리가 끝이야. 여기 있네. 여기 또 있네. 이제 한 바늘에 5마리씩 안 올라오면 좀 섭섭하지. 어이구, 근데 좀 아까운데. 한번 썰어봐야지. 보이, 내가 한 마리 구해왔어. 그 중에서 작은 거. 바꿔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셨죠? <laughs> 아, 씨알 마라, 진짜. 진짜 미쳤다, 진짜. 전부 다 딱 3지 3.5지에 딱 걸쳐요. 귀여워. 와, 이거 잡았네, 너?
어, 너 가져.
우와! 요거는 미끼 스승님께. 우와! 만색이 다시 갖고 가래. <laughs> 분해됐어. 삼지 비율이 높았는데 조금 빵이 점점 좋아지지 않아요? 새벽녘 갈수록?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도 이제 딱 거의 딱 이제 도장 보여가죠, 여러분? 몇 마리 더 넣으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일찍 얼음을 녹여가지고 얼음이 다 녹았어요, 벌써. 시간이 아직 너무 많이 남았어요. 이제 큰 걸로 잡아야 돼.
우리 일행들 구경 한번 가볼까? 지금 몇 시냐면 1시 20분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거의 다 채웠고요.
꽉 채웠습니다. 여기도 지금 얼음을 녹이면서 채우고 있거든요. 유로파 역시도 지금 꽉 찼어요. 계속 눌러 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얼음은 일찍부터 다 녹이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유로파 사장님, 대표님. 외줄 처음이시잖아요. 맞죠?
네, 처음이에요.
<laughs> 갈치낚시 자체가 처음이시라는데 여기도 지금 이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갈치낚시.
사이즈 보이시죠, 여러분? 풀치가 없어. 그냥 다 고만고만하게 딱 3지 3.5지. 여기도 지금 도장 찍혔죠, 벌써. 난생 처음인데 지금 이게 쿨러가 60리터인가 70리터예요. 여기에 지금 거의 다 채웠습니다. 여기도. 대부분의 누나님은 뭐 다 거의 다 꽉 찼어요. 더 이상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포대자로 가져왔어요. 갈치낚시 몇 번째예요?
두 번째.
두 번째요.
사람들한테 대장불로 사가지고 오라요.
대장쿨러 사가지고 오라고요? 야, 매주 두 번에 건방져졌다, 이제. 와. 이게 블루는 초보자가 진짜 많은데 이게 그래도 어복이 있나 봐요. 그쵸? 오늘 같은 날 제가 칼도 없이 문어를 딱 들고 미끼 떨어도 되어 있잖아요. 겁나 바빴어, 진짜.
좋아! 4지, 5지, 드래곤! 야! 여기 있지, 여기 있지. 하나! 호호! 또 있지. 3지, 3.5지. 갈치낚시 하시면서 마릿수를 세시는 분들도 있는데 갈치낚시에서 사실 마릿수는 전 진짜 의미 없다고 보거든요. 500마리 잡았는데 전부 다 풀치야. 그게 성공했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갈치는 배치들, 사이즈 좋은 것들이 많아야 성공을 했다고 보잖아요. 그리고 따로 마릿수를 세진 않습니다. 일단 킵을 얼마나 좋은 사이즈로 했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 갈치 우리 하신 분들 도장 찍는다고 하죠. 꽉 막 채우면 쿨러 뚜껑이 딱 덮였을 때 갈치의 도장이라고 해서 쿨러 뚜껑 모양이 딱 이렇게 새겨져요. 도장 찍었으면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세 바늘째, 네 바늘째, 네 마리, 여섯 바늘, 네 마리, 일곱 바늘, 다섯 마리, 여덟 바늘, 여섯 마리, 열 바늘, 열 바늘, 일곱 마리. 와, 진짜 풀치 한 마리도 없는 이 아름다움. 더 이상 잡을 데가 없어요. 진짜 대성공이죠. 일단 근데 풀치가 없어서 금방 채웠어요.
오늘 이렇게 반짝이 바늘이랑 금티들이랑 이렇게 썼어요.
저도 웬만하면 보통 낚시 끝까지 하는 편이거든요. 외줄 같은 경우에도 저도 마지막까지. 다른 분들 한 번, 두 번 접고 나면 갈치들이 한 번씩 보는 그때까지 제가 노리는 편인데 도저히 더 이상 담을 데가 없어요. 끝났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지금 도장이 다 찍혔거든요. 아니 근데 낚시가 끝났는데 나한테 장갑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뚜껑이 이렇게 많이 떴죠. 지금 갈치가 계속 눌러져가지고 짜잔.
고등어 담아놓은 거. <laughs> 근데 고등어 여러분 보시기엔 작아 보여도 얘네 지금 다 40 전후예요. 여기가 제 자리인데 조사님들이 이제 마치면서 저보고 이제 앞으로 저는 외주를 다닐 거라 다니면서 쓰라고 바늘을 다 걸어주고 가셨어. 게이득?
40마리가.
와, 진짜 다들 많이 잡으셨다. 아무튼 뭐 줄 없는 건 없네요, 여러분. 어찌 보면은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힘든 낚시입니다. 뭐 제가 여유롭게 즐기면 뭐 힐링이다 했는데 그래도 특히나 입문자분들은 고될 수밖에 없어요. 몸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올해 뭐 그래도 갈치가 호조항을 보이고 있다고 하니 뭐 외줄뿐만 아니라 지깅, 텐야, 텐빈까지 뭐 내만권도 그렇고 다들 갈치 손맛 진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절.
큰일 났네. 얼음은 전부 다 녹였고요. 얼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아예 밑바닥까지 얼음이 1도 없이 갈치로 완전 만쿨을 했습니다. 어머?
하면서 사야 돼요. 개육골은 자기 테이핑이에요.
오늘 유로빠랑 아들내미 딸내미 갈치 오늘 지금 바로 저희 오빠 직배송 간대요. 얼음 하나도 없이 쿨러를 꽉 채웠고요. 여기도 하나 꽉 채웠고요. 그래도 선장님 한 3, 40마리 빼드리고 만쿨.